안녕하세요, 큐군입니다. 저는 오늘 이제 독일을 마지막으로 하고 현재 시간은 오전 10시 50분입니다. 제가 11시 반 버스를 타고 드디어 체코 프라하로 넘어갑니다. 프라하의 다양한 볼거리와 먹을거리 그리고 야경들을 즐길 건데요. 오늘 아침부터 좀 날씨가 좀 꾸리꾸리하고 체코 날씨를 보니까 조금 안 좋다고 나와서 또 걱정이 됩니다. 맨날 날씨가 제 여행을 좀 방해하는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사이사이 간간히 좀 날씨가 좋아지고 있으니까요. 또 한번 기대해 보면서 열심히 또 무거운 짐을 들고 프라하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머리가 많이 길렀죠? 자, 그럼 가시죠. 안녕하세요, 큐군입니다. 저는 이제 프라하에 도착을 해서 숙소로 걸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프라하는 그냥 첫 인상 자체가 되게 고품격스러운 느낌이 있습니다. 노랫소리도 여기저기 많이 나오고 사람들도 관광객들도 되게 많고 유럽 관광객들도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도시 자체가 아직 날씨는 조금 흐리지만 되게 이쁜 것 같습니다. 일단 숙소로 가서 짐을 풀고 또 프라하를 또 한번 며칠 동안 열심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저는 그 하멜 시장에 왔습니다. 다양한 싸고 좋은 물건들을 좀 사러 왔는데 한번 같이 구경하시죠.
안녕하세요, 큐군입니다. 지금 제가 잠깐 자고 <laughs> 일어나서 머리가 좀 초췌한데, 일단은 오늘 저는 야경을 또 프라하의 야경을 구름이 조금 맑아져서 보러 갑니다. 해가 점점 져가면서 핑크빛으로 물든 프라하 성을 좀 볼 수 있습니다. 저는 너무 재밌는 재즈바의 공연을 마치고 <laughs> 지금 제 동행분들과 간단하게 맥주를 한잔 하러 근처에 있는, 인근에 있는 맥주바에 왔습니다. 안녕. <laughs> 다들 너무 부끄러워하고 이미 얼굴이 빨개진 것 같은데 간단하게 먹고 오늘 하루를 일정을 마무리할게요. 그럼 내일 봐요.
안녕.
네. 짠!
가위바위보.
내야지.
오빠 안 냈어.
안 냈어.
내야지.
오빠 중립이야.
아니 뭐야 이게.
아, 울어, 울어.
알았어, 깎게 깎게.
아.
자, 마지막 딱 세 명이서 먹는 거야.
진짜 하선생이래, 진짜.
세 명일지 아니면 두 명일지 모르겠지만.
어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!
진 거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! <laughs> 까줘, 까줘. 제일 큰 거 까줘.
진짜 너무하다. 아, 싫어. 이거 할래.
안 돼.
아, 너무 작아. 그럼 내가
아이.
이거 너무 양아치지.
왜, 어째서지?
너무 작아.
그럼 가위바위보를 이기시든가요.
겁나 매운 마늘.
야, 너, 저리 가, 저리 가.
<laughs> 야, 이거 진짜 왜?
러브샷. 러브샷.
맥주를 하나 더 시켜야 돼.
이거 먹기 없음. 이거 먹기 없음.
아, 나 삼켰어. <laughs> 나 안 씹고 삼켰어.
와.
무슨 일 있어?
아, 이거 세지?
무슨 일 있어?
아.
야, 근데 작은 게 더 매운 것 같아.
아니야, 능력과 잘 삼켜야 돼, 이거는.
아니야, 나는 오빠 통째로 삼켰어.
응, 통째로 삼켜야 돼.
왜냐면 아까 내가 먹었는데, 아니었어, 아까.
나 이쪽만 씹었더니만 <laughs> 여기가 아파. <laughs> 아니, 오른쪽만 씹었더니 여기가 너무 아픈데?
마비가 왔어.
아, 진짜 이건 아닌 것 같아, 이 마늘.
한 번 더 해?
한 번 더 하자.
나만 안 먹어본 거 알아?
얘로, 얘. 얘 하나.
아, 그거 하자.
나만 안 먹어본 거야.
너도 해야 돼.
나,
아, 얘 하나.
나 한 개, 마지막 한 개,
이겼으니까 안 하지.
얘 하나.
안
진짜 한 개, 마지막
얘 하나.
내면
한 개.
오케이, 얘 하나.
진 거야.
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
아니, 다시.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.